안녕하세요. 오늘은 캐나다 사망증명서 아포스티유 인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사망증명서는 병원에서 환자의 사망 사실이 분명해졌을 때 의사가 발급해주는 서류입니다. 아포스티유란 한 국가의 문서를 다른 국가에서도 법적으로 인정받기 위한 확인 절차 또는 그에 대한 국제협약입니다. 아포스티유 인증을 받을 때는 필요한 서류가 나뉘어 있지는 않지만 현지 제출하려는 모든 서류에 필요합니다. 아포스티유 절차는 총 4가지 절차입니다. 첫 번째는 서류 발급, 두 번째는 번역 공증, 세 번째는 아포스티유, 마지막은 서류 제출입니다. 다만 진행하시기 전 해당 국가의 언어로 번역하는 과정인 번역 공증 과정이 필요합니다. 그 후에는 아포스티유를 진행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동일한 효력이 부여되도록 합니다. 더욱 자세하게 알아볼까요? 저희 한국통합민원센터에서는 번역 공증, 아포스티유, 대사관 인증 모든 과정을 온라인으로 대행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. 첫 번째, 한국통합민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. 두 번째, 캐나다 사망증명서를 검색 후 내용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신청해주시면 모든 절차는 끝이 납니다. 진행하시다가 어려우신 점들은 문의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